실전문제 1회 7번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 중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가장 큰 것은 했죠? 뭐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사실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. 그냥 후다다닥 해결하겠습니다. 지수끼리 더하자 곱할 때는 여기니까 얘는 2, 얘는 얼마? 4가 되겠죠. 그쵸? 지수의 거듭 제곱이니까요. 그 다음에 나누었더니 분모에 a가 하나 남더라. 그럼 여기 하나 부족해야 되는 거죠. 아, 부족한 게 아니라 하나 많아야 되겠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자, 요 2하고 네모하고 곱해서 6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당연히 3이죠. 4, 3, 12 확인까지. 그 다음에 모의 세제곱, 네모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가장 큰 수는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지수법칙에 익숙하면 사실 이런 문제는 그냥 거저 먹는 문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